전능하신 주, 이 복음을 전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은혜의 복음으로 인하여 이렇게 말씀을 들고 주의 말씀을 연구하며 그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이 자리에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이 성경 공부 시간에 사도행전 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영적 원리들을 다시금 되새기고자 합니다. 복음을 맡은 자로서 저희가 주 앞에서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전하는 사역 앞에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고난 중에 우리가 어떠한 극복을 가지고 주 앞에서 어떤 결단을 세워야 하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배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 충만하심을 통하여 지혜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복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보시듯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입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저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움에서 거기로 와서 사람들을 설득하고 바울을 돌로 친 뒤 그가 죽은 줄로 생각하고는 도시 밖으로 그를 끌어내었으나 제자들이 그를 둘러섰을 때에 그가 일어나서 도시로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나니라. 그들이 그 도시에 복음을 선포하고 많은 사람을 가르친 뒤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움과 안디옥으로 돌아가 제자들의 혼을 굳건하게 하며 믿음 안에 거하도록 그들을 권면하고 또 우리가 반드시 많은 환난을 거쳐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야 하리라고 권면하더라. 예, 아마 제목 보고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뭐 이런 제목이 다 있을까 싶기도 한데, 음, 이천 년대에도 아이들이, 이 초등학생들부터 해가지고 아이들이 서로 말로 싸우거나 아니면은 주먹을 휘두르며 싸움을 하는 일은 있었지만 이천 년대는 오늘날과는 다르게 엄격한 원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욕을 내뱉는 것을 금기사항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음, 가령 초등학생 아이들이 싸우다가 어느 한 아이가 이 미친 엑스엑스 어떤, 에, 어떤 그런 우리로서 좀 말하기 좀 여기서 내뱉기 어려운 말들을 꺼냈을 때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갑자기 싸움의 정적이 흐르고 아이들은 그 말을 내뱉은 아이에게 너 어떻게 그런 욕을 사용할 수가 있어? 선생님한테 일러버린다? 라는 반응으로 경악하면서 선생님에게 고자질하는 그런 보수적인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적어도 이천 년대엔 그랬죠. 음, 근데 오늘날에는 이보다도 더한 비속어와 속어들이 난무하기에 솔직히 미친이라는 표현으로는 욕으로도 취급하지 않고 감탄사로 여기는 그런 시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 시대를 살고 있기에 제가 설교 제목을 이렇게 감히 지을 수 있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저 여러분들 이 모두 이 시대를 살면서 미쳤다라고 말하는 것으로는 부족할 만큼 심각한 문제와 여러 사건들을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와 사건들이 대체로 부정적인 요소로 쓰이다 보니 우리는 해당 키워드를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는 감탄 등 긍정적인 시각으로 해당 표현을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역시 긍정적인 시각에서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형태의 미친 사람으로 나타나야 할지 우리가 사도행전 십사 장을 통해서 그 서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선, 성령님의 부르심과 그리고 지역교회 안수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로서 일 차 선교여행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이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부터 그들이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 전도자로서 임명을 받고 여러 지역을 여행하면서 복음을 증언하는 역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둘이 전했던 그 은혜의 복음은 이방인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받아들일 수 있었던 기쁜 소식이었고, 이방인들은 그 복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이 말을 듣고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에 영광을 돌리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정해진 자들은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두루 그 온 지역에 전파되었으나 라고 합니다. 은혜의 복음을 선포하는 사역은 긍정적인 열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 안에서 수고하는 그들을 방해하는 사람들 역시 있었기에 시시때때로 위기를 맞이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 방해꾼이 누구였어요? 유대인들이었죠. 유대인들은 바울과 바나바의 복음 사역을 방해하며 선동과 핍박이라는 방법으로 그들을 내쫓았습니다. 그로 인해 그 둘은 안디옥을 떠나서 이고니움으로, 또 이고니움에서 루스드라로 떠나게 됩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움을 지나 루스드라로 가서 바울은 태어나서부터 불구가 되어 걷지 못했던 사람을 보았습니다. 아마 십사 장을 쭉 훑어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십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듯이 걷지 못했던 사람은 병고침을 받을 믿음이 있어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똑바로 서라고 선포할 때에 그는 불구였던 문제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롭게 걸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기적이 일어났다라는 한 가지의 사건으로 딱 문제없이 끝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루스드라의 사람들이 나타나 엉뚱한 일을 행하려 했습니다. 그것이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타나 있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행한 일을 사람들이 보고 목소리를 높여 루가오니아 말로 이르되 신들이 사람들의 모양으로 우리에게 내려왔다 하며 바나바는 주피터라 하고 바울은 주로 말하는 사람이므로 머큐리라 하더라. <clears throat> 예, 그리스 로마 신화에 이제 로마식 발음으로 제우스는 주피터로 머큐리는 헤르메스로 이렇게 그 두 사람을 각각 그렇게 취급을 한 것이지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루스드라 지역의 사람들은 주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했고 그들이 믿는 그리스 로마의 신들이 사람으로 나타났다고 생각하며 사람을 경배하려는 어리석은 일을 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려 했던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으면서 그들의 비통한 마음을 드러낸 채 이 일을 말렸습니다. 그것이 십오 절에 나옵니다. 이르되 선생들아, 어찌하여 너희가 이런 일들을 행하느냐? 우리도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들이니라. 너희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것은 너희가 이런 헛된 일들을 버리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분 곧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합니다. 바울은 그리스 로마의 수많은 신들을 믿는 이들이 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줄 알고 자연의 이치를 예시로 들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시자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자 하나님이심을 변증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받아들이면 그냥 복음을 전하는 대로 그냥 곧장 믿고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그렇죠? 복음, 전도지를 전하면 곧장 믿기를 바라고 이제 복음을 전했을 때 곧장 긍정적으로 또 반응해 주길 바랍니다. 그러나 무지로 말미암은 우상숭배를 일단 멈춰야 했기에 바울과 바나바는 변증을 통해 사람들을 간신히 말려서 이 상황을 종결해버렸습니다.
한 병자를 고치고 일어난 이 황당한 해프닝이 지나가고 상황도 어느 정도 종결되었으니 안심할 찰나 은혜의 복음을 전달하는 방해의 역사는 안디옥과 이고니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움에서 바나, 바울과 바나바를 끌어내리고 돌로 치려고 했던 것도 모자라 거기서부터 루스드라로 와서까지 무력으로 방해 공작을 펼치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앞서 읽었던 십구 절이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움에서 거기로 와서 사람들을 설득하고 바울을 돌로 친 뒤 그가 죽은 줄로 생각하고는 도시 밖으로 그를 끌어내었으나. 예, 지금 이 구절은요, 루스드라에서 정착했던, 그러니까 루스드라에서 살던 유대인들이 이 두 사람에게 와서 훼방을 놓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불특정 다수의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안디옥과 이고니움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거기 죽치고 가만히 있으면 될 것을 굳이 루스드라까지 와서 복음 전도의 사역에 훼방을 놓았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속담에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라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만날 곳에서 만나잖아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의 위협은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는 수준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 외나무 다리가 아니어도 굳이 원수를 찾아가 끝까지 핍박하겠다는 이 집념은 가히 미쳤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단순히 핍박만이 아니죠. 사회적으로 몰락을 시키려고 목숨까지 빼앗으려고 루스드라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 미친 집념으로 이전과 바, 같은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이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 절에서 유대인들은 독실하고 고귀한 여자들과 도시 주요 인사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냈습니다. 이미 전적이 있었어요. 근데 또 십사 장 이 절에 보시면 이방인들을 선동하여 그들이 대놓고 아기를 품은 채 그 두 명을 돌로 치려고 습격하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돌로 치는 것은요, 단순히 오늘날과 같은 그런 시위, 그런 무력 행사나 무력 시위 정도가 아닙니다. 그 시대의 사형 방법이었기에 생명의 위협까지 받은 것입니다. 은혜의 복음을 전달했다는 이유 때문에 말입니다. 이 두 사람은 난데없는 묻지마 사형을 피하려면 정말로 다른 도시로 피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나 싶었는데 어떻게 됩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숭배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유대인들의 선동에 넘어가 아까와는 다른 돌변한 태도로 바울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바울만 돌로 맞게 된 것은 아까 십이 절에서 바울이 주로 말하는 자, 곧 메인 스피커였기에 바나바는 안중에도 없이 바울을 향해서만 겨냥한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에 맞아 의식을 잃은 바울을 죽은 줄로 여겼던 유대인과 선동당한 그 사람들은 그를 도시 밖으로 끌어내는 것으로 그들만을 위한 사형 집행을 끝마쳤습니다. 위기 상황이죠. 이 바울을 쓰러뜨리기까지 했던 이 핍박은 복음 전도 사역을 위기로 몰아넣었습니다. 이전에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사도 야고보가 헤롯 왕의 핍박으로 인해 죽은 이후로부터 신약교회는 또 다른 위기에 봉착한 것입니다. 생명의 위기에 봉착한 것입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을 각오로 전해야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문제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줍니다. 이제 대전신학대학원 교수셨던 박호용 교수님께서는 사상가들이 예를 들어 가령 소크라테스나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사람들을 포함한 그런 사상가들 말입니다. 사상가들이 사상을 지키고 그 전파하는 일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죽고 사는 문제라고 가르치곤 하셨습니다. 즉 단순히 사상을 전달하는 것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인생이 죽고 사는 위기를 겪게 만드는 문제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죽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성경으로부터 배운 이 바른 교리들은 수많은 사상가들의 그 난잡한 사상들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한 진리이자 구원의 유일한 길인 것은 틀림없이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전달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유일한 구원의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전달하는 이 수고는요, 그리스도인을 향한 생명의 위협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죽고 사는 문제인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피피티 나온 그대로 복음 전도자들이 복음을 선포하는 일은 때때로 그 믿음으로 죽고 사는 문제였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교회 시대에 이런, 이런 형태의 고난과 환난들을 직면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때로 생명의 위기가 올 것을 알면서도 복음을 전달하는 사람들은 가히 미친 사람들이라 불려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은혜의 복음에 미쳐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로 그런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미친 사람은 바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율법으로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었던, 혼란을 주입시키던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행하고 가르치는 일에 열정이었습니다. 거의 죽고 사는 문제를 거기다 다 걸었습니다. 지리적으로 그들이 이동한 경로를 봐도 이들이 그 열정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계속해서 나온 지명이 있죠? 안디옥, 이고니움, 루스드라입니다. 이고니움에서 루스드라까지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이고 안디옥에서 루스드라까지 가려면 백 킬로미터는 넘었습니다. 백 킬로미터가 넘는 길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그 먼 길까지 굳이 찾아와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사형 집행을 실행에 옮겼던 이들 역시 우리가 보기에는 무엇이에요? 참 말하기 곤란하지만 미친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바울이 겪은 핍박과 위기는 미친 사람들과 미친 사람들의 정말 충, 큰 충돌에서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이 권투나 이 격투기와 같은 경기에서도 이 비등비등한 두 사람이 경쟁할 때 박빙의 승부가 펼쳐집니다. 서로가 공방전을 펼치고 타격을 입힙니다. 그리고 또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피해를 입습니다. 여기서 누구 한 사람이 어떤 방법으로든 항복하게 될 때 그 균형이 깨지게 되는데 바울이 마주한 위기가 이와 같았습니다. 돌에 맞아 거의 죽음의 위협을 받았죠. 의식을 잃었고 다시 깨어보니 제자들이 그를 둘러서 있었습니다. 그의 몸 상태를 걱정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여기서 그만둘까? 그만두고 복귀해야 하나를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미친 사람들과는 영적인 전쟁의 승부를 그만두고 패배를 인정하는 간단한 방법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그냥 딱 패배를 인정하는 간단한 방법 무엇이 있을까요? 흰색 수건을 던지죠. 경기에서도 그냥 포기하는 것이었죠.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걸 그냥 간단하게 끝내고 패배를 선언해버리는 간단한 방법은 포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죽 포기하면 편하다라는 말까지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은 바울이 그 정도로 피떡이 되어 죽었다고 여겼으니 승리를 장담했을 것입니다. 본문을 읽는 우리가 봐도 이 선교 여정은요, 여기서 포기하고 일단 패배를 선언한 다음에 재정비해서 다시 시작하는 게 낫다고 여겨질 정도로 피해가 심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저희가 이십 절과 이십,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을 펴시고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그를 둘러섰을 때 그가 일어나서 도시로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나니라. 그들이 그 도시의 복음을 선포하고 많은 사람을 가르친 뒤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움과 안디옥으로 돌아가 제자들의 혼을 굳건하게 하며 믿음 안에 거하도록 그들을 권면하고 또 우리가 반드시 많은 환난을 거쳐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야 하리라고 권면하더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의 많은 환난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노의 큰 환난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대환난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삶에서, 이 경륜에서 겪는 환난들을 의미합니다. 격투기 같은 그런 경기에서는요, 이 강한 공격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선수가 주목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관중들의 시선은 그 공격으로 인해, 그 한 방의, 한 방의 일격으로 인해 쓰러졌으나 제 시간 내에 카운트다운이 끝나기 전에 그 몸을 일으킨 선수에게 집중할 때도 있습니다. 포커스가 그리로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쯤 되면 쓰러져서 포기하고 그렇게 케이오, 패배라는 이런 선언이 딱 나올 것만 같은 그러한 상황에서 오뚜기와 같이 몸을 일으켜서 그 전투의 현장에서 해야 할 것을 하는 사람이 관중들의 응원을 받습니다. 바울은 다시 깨어나서 몸부터 일으켰습니다. 누가 만류할 것을 개의치 않고 다시 그 도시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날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루스드라, 이고니움, 안디옥으로 가는데 그들이 일 차 선교 여행 때 방문했던 지역들을 다시 역순으로 방문하여 제자들을 가르치고 권면하는 일에 힘썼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심하, 성하지 않은 이렇게 심한 부상을 입은 그 몸을 이끌고 긴 여행을 떠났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잊을 수가 없었고 그분의 말씀이 뼛속에 갇혀 있는 타오르는 불처럼 바울의 마음속에도 있어서 바울 또한 몸이 어떠하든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결단과 포기하지 않는 열의는 그가 유대인들보다 더 미친 사람으로 불리기에 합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미친 그리스도인으로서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단 한 끗 차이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핍박 중에도 굴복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핍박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 현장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을 다하는 더 미친 사람이 이긴다라는 이 영적 승리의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한 끗 차이로 더 미친 사람이라고 불릴 수 있으며 그러한 사람이 영적인 전쟁에서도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잊지 말 것은 바울은 홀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자력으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라 가능했던 일이 아닌 것입니다. 핍박을 통한 연단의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위기를 그냥 지켜만 보시고 방관하는 분이 아니신데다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바울을 포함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더 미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참 하나님이 있기에 이러한 승리가 가능합니다. 동일한 경륜을 사는 우리 또한 그리스도께 미친 사람임은 변함이 없겠지만 여기서 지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 미칠 수 있기를 바라야 할 것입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더 미친 그리스도인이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강하게 하시는 분께서 복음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과 같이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것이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이 뭐라 기록되어 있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강한 힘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것도 그 복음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가능한 일입니다. 결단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뿐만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기신 그 복음과 교리를 올바르고 지혜롭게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을 우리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큰 은혜 중 하나 아닙니까? 그러므로 이 맡은 역할을 감당할 때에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이 진리를 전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안에서 네가 내게 들은 건전한 말씀들의 틀을 굳게 붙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네게 맡겨진 그 선한 것을 무엇이라 그래요? 지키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핍박을 당해도 무시를 받고 조롱을 당하고 가끔은 자전거로, 자전거로 지나가는 아이들이 무심코 하는 말, 놀리는 말 등에 이렇게 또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또 폭력과 위협에 놓여서 우리 몸이 부상을 당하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에도 우리 입 밖으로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매이지 않습니다. 우리 입으로 선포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고 여전히 놀라운 권위로 사람들을 압도합니다. 우리 손에 있는 성경 기록은 자유롭고 권능 있는 활력 있는 말씀의 검이기에, 예리한 검이기에 어떤 순간에서도 우리는 말씀을 우리 입 밖으로 크게 선포해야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으로 인해 내가 악을 행하는 자처럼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당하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더 미친 그리스도인으로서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맡겨진 복음을 널리 전한 뒤 어떻게 되냐면요, 시리아 안디옥으로 돌아와 일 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중도 하차 없이 모든 여정이 다 끝난 것입니다. 중도의 핍박으로 인한 중도 하차 없이 모든 여정을 이끄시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문을 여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교회 내에서 그간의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으로 나누면서 제자들과 오랜 시간 머물렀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일 차 선교 여행의 성공이자 사도행전 십사 장의 결론입니다. 음, 질문이 좀 그럴 수 있는데 한번 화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복음에 미친 사람들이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가 끝난 다음 우리가 제 시간에 저기 동탄의 북광장과 또 이제는 백화점이 다시 들어온 지금 오픈되어 있는 메타폴리스 근방에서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공간이 하나 더 열렸습니다. 근데 공간이 하나만 더 열린 게 아니죠. 방해가 하나 더 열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해가 우리를 찾아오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유형은 알겠지만 언제 닥칠지 모릅니다. 민원으로 언제 거리설교가 중단될지, 언제 이제 오시는 경찰 아저씨, 아저씨와 경, 이제 일하시는 분들과 얼마나 시간을 조율하고 타협해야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않기를 결단할 수 있는 것은요, 오늘날에도 여전히 말씀의 권능이 유효하고 그리스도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힘을 주시면, 주시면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맡겨진 말씀들을 지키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이 교회 경륜에 그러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여하고 계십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환난들이 우리 앞에도 놓여 있을 것입니다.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고 더 미치도록 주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바나바에게 주셨던 그 풍성한 간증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주 예수 그리스도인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더, 더 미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승리를 거두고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며 말씀의 확산으로 풍성한 간증을 나누는 그러한 베다니침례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하면서 저희가 한 구절 읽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사 절 함께 성경으로 펼쳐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읽고 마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사 절, 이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 번 더 살펴보길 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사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위탁받은 대로 그렇게 말하노니 이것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우리 마음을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에 따라 우리는 그리스도께 더 미칠 수 있는지, 그 복음에 더한 마음을 쏟아가면서 복음을 선포하기를 결단할 수 있을지, 각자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돌아보시고 복음의 현장에서 결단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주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면서 아침 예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